네, 안녕하세요. 에스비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지금 특가가 떴다고 해서 제가 지금 그냥 화면으로만 녹화해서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맥 스튜디오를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오늘이 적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맥 스튜디오 가격이 이백칠만 칠천 원입니다. 와우 쿠폰 할인가입니다. 쿠팡에서 이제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백칠만 칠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도착은 내일 수요일, 그러니까 지금 현재 화요일인데 내일 바로 도착하는 거죠, 새벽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주문하시면은 내일 새벽에 바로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이백칠만 칠천 원은 지금 제가 봤을 땐 거의 역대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맥스튜디오 중고로 이백만 원 초반대에 사도 개이득인데 현재 지금 아예 새 제품을 이백칠만 칠천 원에 팔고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애플 이천이십이 년 맥 스튜디오고요. 현재 원래 판매가가 요즘에도 싸게 팔았어요. 이백십오만 원 정도에 팔았는데 칠만 오천 원 쿠폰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백칠만 칠천 원이고요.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그래서 제가 한번 장바구니에 한번 담아 볼게요. 지금 장바구니에 지금 제가 담아놨는데 이백십오만 원이죠, 현재 지금. 그런데 여기서 칠만 오천 원 쿠폰이 있습니다. 결국 최종 가격은 이백칠만 칠천 원입니다. 내일 새벽 일곱 시 전에 도착 보장이고요. 내일 뭐 바로 도착 보장이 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새벽 배달 되시는 분들 같은 새벽에 받으실 수 있고, 아니시면은 당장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박인 게 있죠. 그 대박이 무엇이냐? 제가 지금 삼성카드를 쓰는데 삼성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무이자 할부가 뭐 이 개월, 삼 개월은 되죠. 사, 오, 육 개월은 되지 않는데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이십이 개월까지 됩니다. 무이자로. 무이자로 이십이 개월까지 됩니다. 이백칠만 칠천 원이니까 이십이 개월을 나누면은 한 달에 십만 원도 되지 않는 돈으로 맥 스튜디오를 굉장히 할인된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나중에 결과적으로 감가가 돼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중고로 팔거나 한다고 하더라도 뭐 그렇게 큰 손해는 보지 않을 것 같다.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뭐 이 년 뒤에 팔아도 감가가 된다 치더라도 적어도 백육십만 원이나 백오십만 원 정도는 받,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럼 굉장히 싼 가격에 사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맥 스튜디오를 기다렸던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좋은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지금 다나와에서 제가 들어봤는데 맥 스튜디오 지금 가격 추이를 봐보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육 개월 전이죠. 작년 십이월 같은 경우는 가격이 이백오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이백오십삼만 원 정도 되죠. 그렇게 해서 이백오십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m2 시리즈, 맥미니 뭐 시리즈 이렇게 나온다고 했을 때 그때 이백사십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계속 유지하다가 다시 이백사십이만 원까지 갔는데 이번에 쿠팡에서 그냥 미쳤죠. 이백십오만 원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쿠폰을 뿌리니까 지금 가격이 이백칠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쿠팡에서 이제 적립금 만 원 정도 주거든요. 그럼 이백육만 원, 이백칠만 원 이렇게 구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러한 득템 할인가이기 때문에 구매를 하셔야 되고, 게다가 지금 맥미니 엠투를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은 현재 또 백칠십삼만 원인데 쿠폰 할인가 칠만 오천 원 들어가서 백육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와, 이것도 대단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굉장히 할인된 가격이고, 마찬가지로 맥미니 M2 프로 같은 경우도 현재 지금 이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가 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대박인 가격인 거죠. 백육십오만 원에 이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면은 뭐 얼마입니까? 네, 한 칠, 팔만 원 되겠죠? 와, 이 정도면 굉장히 살만한 가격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운 제품 맥스튜디오에서 M2 MAX가 나오잖아요. 새로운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도 그거를 생각을 해서 이번에 이제 가격을 내린 것 같은데, 맥스튜디오 새로 나오는 제품을 구매를 한다고 하면 아마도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이나 나오겠죠. 이백구십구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할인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쿠팡 같은 경우는 그래도 가격이 상당히 싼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물론 이제 나중에 더 이, 당연히 이 제품이 더 좋죠. 이제 이 제품 같은 거 더 좋을 텐데, 새로 나온 제품이 이제 M2 MAX이기 때문에 m1 MAX와 차이 있기 때문에 더 조, 좋을 수 있겠지만은 가격적인 메리트로는 상당히 있다. 현재 맥스튜디오 쿠팡에서 구매하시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쿠팡에서 맥스튜디오를 한번 구매를 기다리셨던 분들이면 오늘이 적기다. 그리고 뭐 할인 가격이 계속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보시다가 구매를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맥스튜디오나 아니면 맥미니 M2 프로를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현재 지금 쿠폰을 주고 있는 현재가 지금 적기이기 때문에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제가 링크는 제가 댓글에 달아놓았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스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